우리가 지킨다! 우리가 살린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만세! 문재인 정권과 맞서 싸우는 투사입니다. 삭발투혼을 보여주고 검찰의 대표로 가서 내 목을 치라 외쳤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당대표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로서 혁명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날입니다. 우리의 날입니다. 혁명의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자유시장경제와 자유민주주의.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오늘 개천절이지요. 귀한 나라가 시작되었지요. 참 많은 분들이 모였습니다. 제주에서 오신 분 있습니다. 영남에서 오신 분 있습니다. 한번 환호를 질러보세요. 호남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요. 대구, 경북에서 오신 분 있지요. 충청도에서 오신 분 있지요. 강원도도 있습니까? 서울 분들 왔습니까? 수도권 모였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여기 왜 모이셨습니까? 문재인을 물러나게 하고 조국을 파탄시키게 하기 위한 거 아닙니까? 조국 아내가 오늘 오전에 검찰에 소환됐습니다. 검찰이 잘해주기를 여러분 성원해 주세요.
잘해라! 잘해라! 잘해라!
이 정부가 지금 검찰에 압박을 넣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경심 소환했어요. 지금 조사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잘 될 수 있도록 성원 바랍니다.
그런데 그 조국이 뭐냐? 우리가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오늘은 조국 얘기가 아니라 이 조국 사태의 본질이 무엇이냐? 그 얘기를 간단하게 좀 하려고 합니다. 처음에 제가 조국이 청문회 하러 간다고 할 적에 들고 가던 게 있어요. 손에 들고 가던 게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텀블러, 커피잔, 폼나는 커피잔을 들고 가더라고요. 지금 청문회 준비하는 사람이 텀블러 가지고 갈 때입니까? 자세가 틀려먹었지요? 청문회 시작되니까 매일같이 비리 폭로했지요? 새로운 증거들이 매일 나오고 있었지요? 그런데도 장관 임명을 했지요? 말이 되는 겁니까?
안 됩니다.
오늘 아침 신문을 보니까 조국 부부가 66조 사기를 했다. 뇌물을 받았다. 뭐 내용은 66억이죠. 예, 66억의 뇌물을 받았다. 이런 보도가 났습니다. 보셨습니까? 도대체 지금 청문회 끝난 지 며칠 됐습니까? 그렇게 날이 지났는데도 까도 까도 양파. 이게 법무부 장관 자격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파면하라!
끌어내려야 되죠? 반드시 끌어내려야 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 정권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과거에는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총리 낙마했던 사람도 있는데 조국 청문회 때까지도 까도 까도 양파였는데 그 이후에도 매일 새로운 증거들이 10건, 15건씩 나오고 있어요. 그런 사람을 임명하는 것이 제정신입니까?
안 됩니다.
저는 제 대통령이 도대체 제 정신인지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조국의 배후가 있다는 거예요. 진짜 주범 누굴까요? 진짜 주범 누구 같습니까?
그러니까 조국 지키기 위해서 국정을 파탄내고 있는 겁니다. 안보도 무너뜨리고 있어요. 지소미아 그거 있어야 되는 겁니까? 없어도 되는 겁니까? 그거를 막 없애버렸잖아요. 조국에게 몰리는 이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리기 위한 거 아닙니까? 이 조국이 국정과도 바꿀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까, 여러분? 국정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나와서 교도소 가야 될 사람 아닙니까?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누가 구속하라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세 번만 하십시오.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조국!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그런데 대통령 한 거 보십시오. 조국에게 검찰 개혁하라고 하고 있어요. 조국은 인사권 행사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 왜 그러는 거겠습니까? 검찰 수사권 마비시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수사팀 바꿔서 자기들 비리 덮으려고 그러는 거죠. 이게 검찰 개혁입니까? 이런 개혁 봤습니까? 가짜 개혁이죠. 이거 우리가 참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조국이 물러날 뿐만 아니라 대통령도 책임지라는 겁니다. 정말 속고 대조해야 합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조국뿐 아니라 이런 태도로 정부가 일을 하니까 국정이 다 무너져가고 우리가 지금 총체적 난국에 빠졌습니다. 경제 좋아졌습니까?
아닙니다.
지난 정부보다 새 정부 들어와서 조금이라도 나아진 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안보 다 무너졌지요?
네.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런 국정 파탄 때문에 고통받고 힘든 것은 우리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소상공인 문 닫고 있어요. 자영업자들 문 닫고 있어요. 소상공인들 근로자 내보내고 있어요.
이런 세상 여러분 경험해 보셨습니까?
못 해봤습니다.
젊은이들은 일자리 못 찾아가지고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30대, 40대 이제 일자리를 잃고 나면 다시 갈 데가 없어요. 이런 경제 파탄 누가 만들어낸 겁니까?
문재인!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세워놓은 대한민국의 경제를 문재인 2년 만에 이렇게 다 망가뜨려 버렸어요. 여러분 그냥 놔둬도 됩니까? 이 정부 들어서 잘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귀족 노조 잘 살지요? 10%의 귀족 노조가 90%의 근로자들의 피를 빨아서 자기들은 잘 삽니다. 이거 괜찮은 거예요? 그들로부터 핍박받는 다른 근로자들, 여러분 불쌍하지도 않습니까? 그런 사람 잘 산다고 경제가 잘 가고 있다. 이거 제정신입니까? 태양광 있어요. 태양광으로 돈 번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정부 들어오니까 살만하게 됐다. 그러는데 여러분, 탈원전으로 태양광 짓고 탈원전에서 이제 여러분들 전기료 오를 수밖에 없게 됐어요. 이게 좋아지는 겁니까? 흑자 보던 한전이 갑자기 탈원전 하자마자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한전의 적자 누가 이제 그 갖겠습니까, 여러분? 정부가 대줄 것도 있지만은 아마 주로 전기료 올려가지고 할 거예요. 그 전기료 누가 냅니까? 내가 냅니다. 여러분이 내시죠? 이게 정말 망국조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또 어제도 미사일을 쐈어요. 이건 보통 미사일이 아니라 SLBM이라고 지하에서 물 밑에서 쏘아 올리는 거예요. 물 밑에서 쏘아 올리면 언제 쏠지 어디서 쏠지 알 수 있습니까? 그래서 미국도 두려워하는 게 SBL이에요.
이거 그냥 여반사로 보고 있어요. 이 SLBM 안 보이는 데서 쏘아지는데 우리가 방어할 수 있습니까? 그게 바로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하면 우리 한반도 안에 딱 타겟을 맞춰서 쐈어요. 누구를 향해 쏜 거라고요? 우리 국민의 생명과 목숨을 타겟으로 해서 쐈습니다. 이거 여러분 여반사입니까? 괜찮습니까?
안 됩니다.
대통령이 뭐 했습니까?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겠다고 선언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이런 안보 불안에 대해서는 아무 대비를 하지 않고 계속 김성은 대변만 하고 있어요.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여러분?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정권 그냥 놔둬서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 되는 겁니까? 이제는 우리가 똘똘 뭉쳐서 이 문재인 정권을 우리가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심판해야 됩니다.
심판하자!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모든 것을 걸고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과 함께라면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겁니다. 여러분, 승리할 겁니다. 우리는 이길 겁니다. 이 정부의 폭정 막아낼 수 있습니다. 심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해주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이 정부의 폭정을 정말 모든 것을 걸고 막아내도록 합시다. 여러분, 우리의 아들, 딸들, 우리의 아들, 딸들, 이 망가진 문재인 치하에 살지 않도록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정말 모든 것을 던져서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중간에 멈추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이겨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합시다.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네, 황교안 대표 더 열심히 싸우라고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은 오늘 끝난다! 빨리 나와, 이 자식아! 야, 이 문재인이 개자식아, 빨리 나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 버스가 한남대교에서 밀려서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네, 여러분. 우리 함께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하여
자유대한민국 만세하면 여러분들 만세, 만세, 만세 준비되셨습니까?
연합사 차장되시는
자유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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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대한민국 만세!